안녕하세요. 인생 발자국입니다. 계절마다의 느낌이 왜 다를까요? 그리고 각 계절마다의 느낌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이 신기합니다. 특유의 그 온도, 냄새 등으로 여름하면 느껴지는 것, 가을하면 느껴지는 것 등 다 다르게 느껴지잖아요. 확실히 아침에 눈을 뜨기가 여름보다 어려워졌습니다. 이제 정말 아침, 저녁에 추워져서 가끔 가다 보면 아침, 저녁에 패딩을 입고 계신 분들이 보이시더라고요. 그리고 오다 가다 보이는 붕어빵, 냄새의 유혹이 정말 강렬합니다. 이 붕어빵이 나온다는 것이 이제 정말 추워짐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이런 추운 날에 떠오르는 게 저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바로 붕어빵이에요. 여러분들은 붕어빵 속에 어떤 재료가 넣어진 걸 좋아하시나요? 저는 정말 오리지널 팥이 들어있는 붕어빵을 선호해요. 팥이 아닌 피자, 김치, 슈크림 등이 들어있는 것보다 팥이 빵빵하게 들어있는 게 저는 더 맛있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온기 있는 집에서 따뜻하게 가족들과 모여서 오순도순 식사를 하는 모습이 떠오릅니다. 부럽기도 하고요. 저는 혼자 살고 있는 삼십 대입니다. 가족들과 떨어져서 혼자 지내고 독립해서 있은 지 꽤 돼서 익숙해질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익숙해질 법도 한데 가족을 향한 것에 대해서는 참 익숙해지지가 않나 봐요. 행복한 가정, 평범한 가정에 대한 갈망일까요?
채워지지 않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무언가가 있는 것 같은데 그게 무엇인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온기 있는 집이라, 음, 사실 제가 대학교에 가자마자 인생 독립의 첫 시작을 이렇게 혹독하게 맞이할 것이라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비록 지금 제가 살고 있는 곳은 이렇게 단칸방이더라도 겨울에는 따뜻하게 보일러를 틀 수 있는 곳이고 여름에는 시원하게 에어컨을 틀 수 있어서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인생 처음으로 독립을 했었던 대학교 때 살았던 집 덕분인 것 같아요. 대학교 시절 저희 집은 지방인데 학업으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대학교 근처로 집을 구해야 했습니다. 학교 내에 기숙사가 있었지만 거리순이 아닌 추첨순으로 들어가는 기숙사에 떨어졌고, 그렇다고 원룸은 저희 집 형편에 엄두가 나지 않고 경제적 사정에 맞지 않아서 보증금과 월세가 상대적으로 모두 저렴한 쉐어하우스에 들어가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쉐어하우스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짧게 설명을 드리자면 말 그대로 공유하는 집입니다. 주방, 화장실, 거실 등의 공용 공간을 함께 쓰지만 개인적인 침실 공간은 따로 쓰는 곳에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이때부터가 저에게 있어서 집은 잠만 잘 수 있으면 된다고 생각한 곳이 된 것 같습니다. 겨울에는 방에 보일러불이 들어오지 않아서 같이 살던 세 명과 몸을 부대끼면서 잤던 적이 있습니다. 겨울 내내 제일 작은 방에서 서로의 체온만 의지한 채 각자의 방을 두고 전기장판 하나에 침대도 아니고 그 작은 방 바닥에서 살겠다고 두꺼운 옷을 꽁꽁 싸매서 입고 그것도 모자라 패딩을 입고 그렇게 아둥바둥 지냈습니다.
옷도 너무 차가워서 아침에 입기 전에 전기장판에 넣어서 따뜻하게 데펴놓은 다음에 입는 등 정말 겨울 관련해서는 말하기 부끄러운 많은 일화가 있었습니다. 오죽했으면 관리 사무실에서 저희 집 한 번도 보일러불 틀지 않았냐고 문의할 정도로 연락이 왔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파주의보가 내리고 정말 정말 너무 추웠던 한겨울에 제가 살았던 방에 작은 베란다 같은 곳이 있었어요. 그런데 거기가 배수관이 터져서 물이 넘쳤습니다. 정말 물난리가 났었습니다. 바닥에 내려놓은 저의 옷이며 책이며 물에 빠진 모든 짐들을 다 걷어내고 치우고 그때 생각하면 정말 아찔합니다. 아껴놓는다고 안 쓰던 새 것들까지 다 망가져서 슬펐지만 집 주인에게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여름에는 에어컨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더위에 허덕이면서 더위를 물리치는 방법으로 이 리터 생수물을 얼리고 수건으로 말아서 죽부인처럼 또는 양팔에 끼고 이 얼린 생수물에 의지한 채 지냈습니다. 하필 제 방이 창에 햇볕이 너무 쨍쨍 들어와서 낮에 너무 더울 때는 집에서 땅바닥에 널브러져서 있기도 하고 그랬었네요. 어떻게 이렇게 살았나 싶어요. 이런 극악의 조건에서 사 년의 대학 생활 기간 동안 살면서 많은 다른 분들이 거쳐가셨는데 저는 경제적 사정에 맞추기 위해선 달리 갈 곳도 없었기에 저에겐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제가 진짜 완전 극내향형인 소심쟁이라서 전화해서 집주인에게 연락하는 것조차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거실 공용 공간에 에어컨 하나 달아달라는 말도 못하고 한파에 배수관이 터져서 물난리가 나가지고 책이며 옷이며 다 젖고 난리가 났었는데도 아무 말 못하는 저라서 보상 이런 거 당연히 하나도 말 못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그래도 한 번은 전화했을 것 같아요. 사실 지금 다시 생각해봐도 그 상황이면 좀 정말 심각했거든요. 참 순수한 건지 미련한 건지 정말 한 끗 차이일 텐데. 그죠? 그런데 이런 추위와 더위에 단련된 덕분인지 여름에 습하고 더움, 겨울에 추움이 저에게는 정말 남들이 느끼는 것보다 괜찮다고 느껴지더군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한때 냉난방이 되지 않는 집에서 혹독한 추위와 더위에 견디면서 살았던 적이 있었기에 지금 현재 단칸방이더라도 집에서 에어컨과 난방 버튼을 눌러서 할 수 있다는 것 자체로 만족하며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교차가 심한 요즘 환절기에 더 감기 조심하셔야 하는 거 아시죠? 날씨가 너무 추우니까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여러분들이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